주말에 육아 다들 잘하고 계신가요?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긴 것 같아요, 주말이. 주말뿐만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주가 연장이 되면서 조금 한숨이 나오기도 했어요. 아이들이랑 있는 시간이 물론 즐겁고 다신 오지 않는 시간인 걸 알기는 하는데 조금 힘이 빠지기는 해요. 산책 나가는 것도 쉽지 않아서 아이들이 집에서 쉽게 지루해하다 보니까 이번에는 뭐를 해야 되나 계속 고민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요긴하게 사용하고 있는 식용색소 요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아이들이랑 할 수 있는 미술활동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미술활동을 하기 전에 다양한 활동 중에서 제가 조금 고르고 골랐던 기준이 있다면 첫 번째는 청소가 쉬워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아이들에게 화를 내지 않을 수 있어야 돼요. 좀 첫 번째랑 두 번째 이유가 저한테 각 비슷한 맥락이거든요. 세 번째는 아이들이 좀 즐거워할 수 있어야 되고 아이들이랑 대화가 많이 되는 그런 활동을 찾다가 이제 정착한 게 바로 요 색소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했던 건데요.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활동은 요 동물 파스타를 이용해서 만들어서 해본 내용이에요. 정말 생각보다 간단하죠? 재료도 너무 간단하고요. 아이들이랑 노는 것도 정말 쉬워요. 물론 뭐 물놀이 하듯이 긴 시간을 아이들이랑 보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짧고 굵게 아이랑 소통도 하고 집중력을 확 끌어올릴 수 있었어요. 제가 생각했었던 장점은 <laughs> 청소가 정말 쉬워요. 그냥 싹 치우기만 하면 되고 묻는 게 생각보다 별로 없어서 물티슈도 많이 사용하지 않았고요. 두 번째는 재료 준비가 간단하다 보니까 준비하는데 시간이 많이 안 들었어요. 오히려 요 카메라 세팅하는 시간이 더 많이 들었지 재료 준비에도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어서 되게 편하고 부담 없이 할 수 있었고요. 영상에는 윤이만 이제 놀이에 참여하는 것 같기는 한데 나중에 카메라 끄고 나서는 율이도 참여해서 같이 놀 수 있었어요. 두 아이들 동시에 참여해도 케어가 힘들지 않겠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간단했고요. 미술 활동을 처음 시도하고 도전해보시는 어머님들이라면 요거는 정말 오, 해볼 만하다. 이 정도면은 하루에 한 번씩도 해줄 수 있겠다 싶으실 거예요. 제가 사용한 거는 요 동물 파스타 인데요. 사실 꼭 요 동물 파스타를 사용해야 할 이유도 없고요. 말은 동물 파스타인데 우리 애들은 어떤 동물도 알아맞추지 못했어요. 동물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사실 크게 뭐 모양이 잘 보이지는 않아요. 요거는 제가 미술 활동을 하려고 구매한 제품이 아니고 그냥 아이들 맛있게 파스타 해주려고 구매했던 제품인데 뭐든 어쨌든 아이들을 위해 먼저 쓰이기는 했어요. 다음엔 꼭 파스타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꼭 요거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 집에 있는 파스타 면 짧게 짧게 잘라서 사용하셔도 좋고요. 제일 편한 방법은 마카로니기는 해요. 마카로니는 이제 골지처럼 모양이 나 있기 때문에 색깔도 잘 먹고 선명하게 잘 보여서 아이들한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었고요. 이것저것 다 없으시다면 뭐 떡국떡, 떡볶이떡 상관없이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잘게만 잘라서 아이들 소근육 발달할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, 오늘 활동은 좀 색을 섞는 과정은 많이 없었는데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노란색이랑 파란색 섞으면 주황색 되고요. 노란색이랑 빨강색 섞으면 약간 코랄빛이 나고요. 그런 것처럼 색의 조합을 맞춰서 아이들이랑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요걸로 다음 활동 <laughs> 했던 영상도 열심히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진짜 육퇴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!